안녕하세요. 네이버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분들, 지금 네이버가 연휴가 끝나고 나서 또 빠르게 또 양봉이 만들어줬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아직까지 매수 못하셨다라고 해서 실망하실 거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매도 우리 최대한 비싸게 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 꼭 끝까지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 이 네이버가 이제 완전히 상황이 뒤바뀌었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간단하게 좀 얘기를 좀 드릴게요. 자, 네이버는요, 원래 회사 자체가 인터넷 검색 기반을 가지고 성장을 한 회사예요. 그러면서 광고에 대한 수수료를 먹고 있는 회사죠. 근데 사업 자체가 굉장히 단조롭습니다. 사실 우리나라에서 뭐 점유율은 당연히 1등이지만, 그리고 실제로 돈도 굉장히 지금 잘 벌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돈을 계속적으로 우상향의 흐름은 가져가고 있는데 왜 주가는 바닥권에 있냐라는 거예요. 사실 하나밖에 없습니다. 사업 자체가 굉장히 단조롭다 보니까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는 과연 이 네이버가 앞으로도 더 성장을 할 거냐라는 의구심이 드는 거죠. 그런데 그 상황에서 네이버가 결단을 내렸습니다. 바로 우리나라 최고의 코인 거래소 업비트를 인수하게 된 거겠죠. 그런데 이 업비트는요, 세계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굉장히 큰 거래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 그래도 업비트가 현금을 만드는 캐시 카우 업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캐시 카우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업비트를 신규 상장을 이제 합병을 했다라는 거는 앞으로 네이버도 결국 스테이블 코인 쪽으로 진출하겠다라는 의도거든요. 그러면은 새로운 사업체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투자자들이 외면했었던 그런 그림들이 싹 다 사라진다라고 보셨으면 좋겠는데, 거기에다가 지금 돈까지 잘 벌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감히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네이버 지금 최소로 잡고 있는 게 100만 원이고요. 많게는 지금 150만 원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 물론 시간은 오래 걸리겠죠. 뭐 10년 이렇게 걸린다라기보다는 중장기 관점에서는 저는 지금 네이버만한 종목 아마 찾기 쉽지 않을 겁니다. 왜? 대다수의 지금 종목들이 다 올라가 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네이버 주주분들한테 자신 있게 한 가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이런 식으로 눌림을 조정을 받았을 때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였었죠. 네이버가 분명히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단 말이죠. 근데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하는 게 맞냐면 제가 먼저 영상부터 보여드릴게요. 제가 26만 9,750원일 때, 이게 추석 전에 촬영했었던 영상인데 뭐라고 했었냐면 살짝 눌림을 주는 게 오히려 더 강하게 갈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저는 그래서 아직까지 매수를 못 하셨다라고 하시면은 60분 봉상으로 가서 지금 대략적으로 기다리고 있는 가격은 한번 26만 원 정도 구간까지는 한번 기다려 볼만 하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날짜 보여드릴게요. 9월 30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분명히 26만원, 25만원 구간까지 충분히 눌렸다 간 거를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이 제 영상에 꼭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 눌러주셨으면 좋겠어요. 영상 속에서 이렇게 가격들을 다 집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봉상으로 이제 갈 건데 중요한 포인트예요. 지금 네이버는요, 6월에 대량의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그리고 이 모습을 월봉상 가서 보시면 얼마나 많은 거래량이 터졌냐. 자, 선으로 긋겠습니다. 자, 2005년 이후로 가장 많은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근데 주주분들 아무 이유 없이 이렇게 돈을 쏟아 부을 리가 없어요. 그죠? 근데 그것도 주가가 바닥권이에요. 이걸 뭘 의미하겠습니까? 한마디로 밑에서 물량 싹 다 쓸어 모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네이버 주주분들한테도 매도에 대한 관점보다는 차라리 이렇게 눌렸을 때 적금 들어간 것처럼 물량을 모아가시는 선택이 진짜 좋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다만 주식 자체가 계속해서 우상향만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 항상 파동을 그리더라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눌렸을 때는 우리가 최대한 싸게 매수를 해놓고 그 다음에 올랐을 때는 또 살짝 비중을 줄인 다음에 눌렸을 때 또 다시 담는 거예요. 이러면은 복리의 수익도 챙겨갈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이 있겠죠. 근데 아무 종목에서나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네이버처럼 추세 상승이 가능한 종목들에서 써먹어야지 급등하는 애들하고는 완전 다르게 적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하게 보고 있는 매물대 차트를 말씀을 드릴 건데 현재 네이버에서 가장 중요한 매물대가 바로 요 25만 원짜리입니다. 이제 분명히 말씀을 드리지만 네이버는 이제 25만 원 아래로는 조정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매수를 못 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저는 여전히 지금 기회가 있는 가격대는 26만 원 정도까지는 걸어두시면 충분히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올 겁니다. 이유가 뭐예요? 안 올라갔으니까. 그래서 주식을 보실 때 저는 거래량이 없이 눌릴 때는요, 최대한 물량을 싸게 잡는 게 중요한 거고, 거래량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은 최대한 우리가 비싸게 팔아먹는 게 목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도 우리 주주분들하고 뭐 주식을 제가 계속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다 보니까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계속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계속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눌렸을 때 싸게 매수를 못 하셨다? 너무 아깝죠. 그래서 놓치지 마시고요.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먼저 제 영상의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그래서 제가 지금 구독자 아직 1만 명밖에 안 되지만 제가 구독자 10만 명을 향해서 네이버도 한번 열심히 제가 좋은 종목이니까 촬영을 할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우리 마지막 뒤에 나오는 모든 상승 파동 다 먹어보자고요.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네이버 구독자분들한테는 매수에 대한 타점이 떴을 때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점이 나왔을 때 같이 말씀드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은 얼마에 매수하라 매수 가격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매도 타점이 뜨면은 여기 앞쪽에 가서 볼게요. 이런 식으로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 얼마에 매도해라 이렇게 매도 타점 가격이 나옵니다.
근데 지금 보시는 거는 아직까지 매수 매도에 대해서 뭐 없죠. 아무것도. 한마디로 저점에서만 지금 매수 타점 뜨고 나서 아직까지 안 떴습니다. 아무것도. 근데 이 화살표가 실시간으로 뜨다 보니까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010-4459-6279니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우리 구독자분들 같이 챙겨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지금 네이버 자체 흐름 너무 좋습니다. 솔직히 진짜 좋아요. 그래서 아직 먹을 구간이 굉장히 많이 남았다라는 거 염두에 주셨으면 좋겠고, 현재 지금 네이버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여기 27만 원 구간하고 28만 원 구간입니다. 그래서 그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이 노랑과 파랑의 화살표를 가지고 어떻게 매매를 할 수 있었는지 한번 설명을 드리고 나서 네이버 최종 목표가와 이 27만 원, 28만 원까지 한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좀 크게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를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었던 하나의 파동이라는 걸 우리가 어떻게 앞으로 공략을 해야지 우리 주주분들께서 돈을 버실 수 있는지를요. 예시 종목으로는 제가 시공테크라는 종목을 갖고 왔는데, 제가 먼저 시공테크에 대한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4,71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고요. 당시에 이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아 가지고 눌렸기 때문에 제가 지금 먼저 바라보는 가격에서 시공테크의 눌림으로 잡을 수 있는 가격은 저는 조금 한 4,400원 정도에서 제가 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어요. 그리고 날짜를 보시면 4월 7일 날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근데 어떻게 그러면 제가 이렇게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을 선정을 할 수 있었냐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제부터 중요한 얘기니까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주식은 항상 가격이 올라야지만 우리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조란 말이에요. 근데 이 수익이 난다라는 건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매수를 많이 하기 위해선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 주어야 한다라는 부분이에요. 저는 여기에 아이디어를 착용을 해가지고 바로 사람들이 매도를 많이 하려고 하는 구간이 어딜까? 그럼 바로 매물대라는 거가 우리 주주분들이 꼭 집중을 하셔야 되는 가격대더라는 거예요. 잘 보시면은 제가 여기에 아직까지 매물대가 지금 제가 설정을 안 해놨는데 노란색 화살표가 떠 있고 파란색 화살표가 분명히 떠 있는 걸 우리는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매물대라는 지표를 가지고 만들어 놓은 저의 화살표 지표인데 잘 보세요. 매물대 차트를 제가 켜보겠습니다. 자, 분명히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지 않았어요. 여기 네모칸에서는. 근데 매물대가 떡하니 자리 잡고 있죠. 그러면 여기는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 구간이다라는 거 맞나요? 그러면 실제로 요 매물대 아래서의 주가의 움직임은 어떻습니까? 굉장히 재미가 없어요. 그리고 결국은 매물대 돌파를 하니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그 다음부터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가져가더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맞습니까? 물론 중간중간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파란색의 화살표가 계속적으로 뜨고 있습니다. 왜? 주식은 항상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요 파동일 결정을 짓는 건 60분 봉상으로 가서 보시면 어때요? 우상향의 정배열로 상승한 것처럼 보이지만 분명히 중간중간에 눌림목의 구간을 계속적으로 만들어줬고요. 제가 아까 4,400원의 구간에서 매수해야 된다고 했었는데 4월 7일 날에 실제로 저가가 4,345원까지 눌렸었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4,400원 이하에서 매수할 수 있었던 기회는 저는 많았다라는 거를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쵸? 그리고 다시 일봉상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쪽에서 결국은 한 차례의 물량의 매집이 진행이 되고 이 매집한 물량의 가장 두꺼웠었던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는 종목들만 우리 주주분들이 찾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주봉상에서도 똑같습니다. 자, 여기에 제가 매물대라는 차트를 딱 띄워놓으면 매물대 아래에서는 절대로 주가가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주주분들 입장에서도 매물대 아래에서 만약에 우리 주주분들이 지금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을 매매를 했다. 그러면은 요 매물대 라인 돌파할 때를 집중하셔야 되는 거예요. 요 매물대를 돌파를 못하면 가격은 어차피 위로 올라갈 수가 없다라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제가 눌림목을 공략을 할 때도 결국은 눌렸을 때 매수를 하는 거는 거래량이 들어오는 걸 확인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더 빠르게 시원한 상승의 흐름으로 가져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주주분들도 저하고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 010-4459-6279입니다. 저한테 숫자 7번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이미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 중에서 매물대를 돌파하는 라인에 우리가 한번 집중을 해보자. 그래서 제가 거기에서 숫자 7번이라고 남겨주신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신규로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주분들께서도 항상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건, 아, 정말 매물대 라인을 돌파를 할 때 거래량이 실리는구나. 이 부분만을 저는 놓치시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공테크도 분명히 아무리 싸게 4,000원 구간에서 샀었다라고 하더라도 얘를 쭉쭉쭉쭉 위로 끌고 가기 위해서는 각 가격의 매물대 구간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를 가장 우선적으로 체크를 했어야 된다라는 부분인 거겠죠. 그래서 저도 매매를 할 때 기술적 분석뿐만 아니라 어떤 이슈에 대한 분석들도 같이 곁들이는 게 바로 투자에서의 가장 중요한 아이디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리고 월봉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은 들어왔었던 거래량, 요 놈을 찾는 게 진짜 이 주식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주주분들이 좀 크게 크게 상승을 먹고 싶다라고 하시면 바닥에 매물대가 깔려있는 종목들을 꼭 좀 선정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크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바닥에 매물대가 깔렸다라는 건 결국은 주식에서 매집이 이미 진행이 됐더라는 거고, 요 매집한 물량들을 지금 팔아먹기 위해서 2차에 대한 파동을 일부러 그리고 의도적으로 만들고 있더라는 부분이겠죠. 여기까지 되게 내용 단순하게 정말로 설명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노란색과 파랑색의 화살표를 지표를 만들어 놓은 것도 결국은 각 가격에서 거래량이 만약에 빠진다. 주식은 거래량이 들어와야지만 가격이 상승한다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각 가격의 매물대 구간에서 더 이상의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눌림에 대해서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시공테크도 결국은 요 마지막 4월 달에 고점 구간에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더니 지금까지 완전히 그냥 나락을 가버렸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보세요. 머리 위에 매물대가 완전히 깔려버렸죠. 지금 딱 보시더라도. 그러니까 머리 위로 못 가는 겁니다. 요 매물의 압박이 계속해서 내려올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주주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계속 떨어졌을 때, 눌렸을 때 매매를 하면은 매매하실 때 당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어쨌든 간에 사자마자 바로바로 빨리 올라가려고 하면은 요 매물대 구간을 저는 절대로 놓치시지 말라고 다시 한번 더 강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바닥에서의 매물대를 장악을 하는 종목들은 계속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유가 뭐예요? 매일 주식은 거래량이 터지는 매물이 만들어지는 종목들이 반드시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주분들도 오늘 영상을 통해서 아, 정말 거래량은 매물대 라인에서밖에 터질 수가 없겠구나. 그러면 요 매물대 라인의 밑에 있다 위에 있다의 주가의 위치에 따라서 우리 주주분들의 매매 방식만 한번 바꿔보자라고 저는 얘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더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숫자 7이라고 남겨주시면 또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급등할 수 있는 애들로 제가 매수가 매도가 한번 지정해가지고 문자로 알려드릴 거고, 처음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소액으로 한번 매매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익숙해지시면 그때 비중을 늘려가셔도 훨씬 더 매매하시기가 편하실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요 매물대라는 거 절대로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제 기존에 설명하던 종목으로 넘어가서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이버 월봉상으로 와서 최종 요약을 할게요. 자, 우리 주주분들 제가
간단한 팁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제 주식을 매매하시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박스권 안에 갇힐 때 매매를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저도 이런 식으로 박스권 안에 갇힐 때 매매하는 걸 별로 선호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이 마지막 상단의 매물대를 돌파할 때 따라가는 매매를 하는 거예요. 이게 훨씬 더 수익적으로나 어떤 좀 심리적으로 좋습니다. 여기까지 되셨어요? 근데 이렇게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 꼭 매물이라는 게 따라다닙니다. 지금 현재 네이버가 여기 지금 25만 원하고 27만 5천 원 사이에 정말 이 월봉상 두꺼운 매물이 보이시죠? 지금 이 매물이 네이버에서 가장 두꺼운 매물이자 마지막입니다. 왜요? 상대적으로 위에 지금 매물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아직 물량 소화를 하는 과정일 때 물량을 모아 두셔야지, 단순히 그냥 양봉이라고 해가지고 매도해버린다? 나중에 한번 보세요. 올라가게 되면 와, 그때 왜 팔았지? 이런 소리가 그냥 나올 수밖에 없어요. 사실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예요. 분명히 잘 버티셨던 분들 되게 많이 계실 텐데 이 해당하는 매물대 구간에서 잘 버티고 나서 이제 갑자기 상승이 나오니까 다 매도해버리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이 계십니다. 그런 실수 하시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이버 정말 지금 저게 좋은 회사고 좋은 가격이니까 다음 주에도 또 한번 집중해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습니다.